여기는 세인봉입니다. 세인봉. 아, 세인봉. 산에 가기 참 좋은 날씨 같습니다. 어, 하늘에는 이제 청명하진 않지만 바람도 없고 추기도 그렇게 춥지 않고, 어, 춥지 않고 참 산에 가기 좋은 날씨다. 여러분도 건강 챙기시고 산에 슬슬 한번 오셔서 건강도 챙기시고 네트워크도 하시고 어, 힐링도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이렇게 걸어와서 이 세인봉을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. 자, 세인봉.
야, 우리가 바쁘냐? 응? 오빠가 바쁘지?
세인. 여기는 세인봉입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무등산 세인봉을 걸어와서 볼 수 있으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. 이렇게 봉사활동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는 세인봉입니다. 감사합니다.